할로 할로 할로. 뭐야 이거? 할로 할로 할로. 매우 기분이 좋은 저입니다. 예, 매우 기분이 좋은 저예요. 왜 기분이 좋냐고요? 그것은 바로 아침이니까 기분이 좋아요. 아주 행복하죠. 완벽한 날이야, 완벽한 날. 어떻게 이렇게 완벽한 날이 있을 수가 있는 건지. 잠깐만, 우리 클럽 리그 왜 이래? 이 등? 이 등? 장난해? 우리 지금 다음 가면 이제 마스터인데 이제 장난해? 응? 이 등? 뭐 근데 사, 이거 성적표 상관은 없긴 한데, 아, 이 등 좀, 이 등 좀 그런데, 아, 아 그래도 일 등이랑 차이 많이 나서 괜찮나? 그냥 일 등이랑 삼 등이랑? 이거는 안 되겠어. 이것은 참을 수 없어. 이거는 일단은 참을 수 없다. 음. 이거는 참으면 안 된다, 이건.
피노필 되니까는 이거 옛날이었으면 타라를 밴했겠는데 지금은 스튜를 밴을 할게요. 스튜가 솔직히 요즘 진짜 너무 좋아요. 맥스도 좋긴 한데 맥스는 그래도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맥스가. 근데 스튜는 결국엔 그냥 얘는 탄손 타이밍만 잘 씹으면 돼서 오히려 어떻게 보면 맥스보다 더 쉽다고 보기 때문에 전 일단은 전 스튜를 밴을 해줬어요. 근데 맥스는 이제 나오면 겁나 귀찮아지죠, 이게. <laughs> 아, 뭐 쓰지간. 아, 근데 요즘, 아, 민호님 안녕하세요. 요즘 게일이 그렇게 안 좋나? 아니, 사람들 보면 다 게일 안 좋대. 아니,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은 게일은 안 좋을 수가 없지 않나? 대체 그게 왜 안 좋지? 레온 좀 할게요, 전. 레온이 솔직히 아무 데나 다 좋아서. 아니, 게일이 진짜 왜 안 좋지? 아니, 굉장히 논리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일 인궁을 맞춰서 기절한 뒤에 뭐 못한다? 그거 이 인궁을 맞추면 되잖아요. 게일이 뭐 이 인궁 맞추기 어려운 캐릭터도 아니고 셸리도 그렇게 쓰는데 왜, 왜 사 티어지? 하여튼 이게 사람들이 전부 너무 개사기 때만 기억해가지고 일 인궁 썼을 때 아무것도 못하니 이것만 보고 전부 다 사 티어까지만 내리고 오 티어까지 내리고 이러는데, 솔직히 저는 아직 여전히 게일 현역이라 생각하거든요. 아니, 여전히 계속 좋아요, 아직. 자, 밝기 좀 높여야겠다. 잠시만요. 오케이, 좋아요. 일단 제가 왼쪽인데 이건 일단은 은신이가 먼저 깔아줄게요. 버스터가 밀고 들어갔으니까는 막 다 쳐주고요. 음, 좋죠. 근데 버스터가 되게 잘 줬다, 이건. 오우, 야, 가제스 쓰고 들어와. 새끼 봐라. 정신 나갔네. 어이, 아, 니게 죽어. <laughs> 개오반데? 어이, 저게 죽어? 야, 선 넘지 마. 어우, 버스터 좋고. 자, 근데 솔직히 버스터는 이제 진짜 이제 현역은 아닌 것 같고, 개오바고 이제 버스터는 궁게이지를 절반이나 너프 시킨 거부터 일단 솔직히 좀 말이 안 됐죠. 좀 적당히 너프를 해야 하는데 애들이 적당히가 없어.
오케이, 잡았고요. 오케이, 들었고. 흑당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이거 지금 한 골 넣긴 했는데, 아, 스파이크가 생각보다 저를 너무 잘 견제하거든요. 오이야, 오이야. 가젯은 아, 다 썼구나. 아, 벌써 가젯을 다 썼네. 아, 이건 좀 아닌데. 그러면 저는 일단은 은신 쓰고 여기 가서 서지부터 잡아낼게요. 좀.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나타나면 당황을 할 수밖에 없지. 컷. 깔끔하죠? 그냥 은신 쓰고 생각보다 바로바로 안 나가도 돼요. 타이밍 보고 천천히 나가는 것도 답이에요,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면 그게 은신 시간에 늘려주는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약간 그렇게 머리 쓰면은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쓰면서 가죽 설치해주고요. 스파이크가 이거를 잘 못 부수네요, 지금 보니까. 페이크 무빙 오지게 넣어줍니다. 페이크 무빙 개쩔죠? 영무빙 치는 척 하면서 안 치기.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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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신 이렇게 주면서 잡고 피기어 유지해주면서 잡고 어 잡고 오케이 good. 피기어로 또 때리고 칼 들어오는 거 조심하면서 체력 채워줄게요. 갑자기 갈고리 쓰고 들어오면 힘들거든요. 천천히. 지금쯤 들어오겠지 할 타이밍에 들어가면 안 되고 한 바퀴 늦게 들어가는 게 답입니다, 오히려. 잡았죠? 오케이 good. 어, 뭐야, 소리 끊겼어. 크로우님 안녕하세요. 예, 저 폰 유저예요, 폰 유저. 정말로 대부분 브롤 유저는 어차피 폰 유저 아닐까요? 폰 게임이니까. 오, 잠깐만. 어. 오, 야, 버스터 뭐야. 우와, 야, 버스터 장난 없다. 야, 미쳤다, 버스터. 우와, 버스터 방금 이인까지 보셨어요? 와, 버스터 미쳤다. 아, 패드. 아, 패드가 있구나. 야, 버스터 <laughs> 벌써 장난 없네, 그냥. 그냥 이인까지 빡 하고. 음, 미쳐. 버스터 뭐야? 좀 멋있다? 좀 간지나네? 왜 니만 간지나? 치사하네, 진짜. 여튼 한 번 더 해볼게요. 클락님 안녕하세요.
암석광산. 아, 나 이거 싫은데. 아, 암석광산 싫은데 이 맵. 아, 잠깐만. 아, 이 맵, 이, 이 맵 개극혐인데 진짜. 아. 일단은 그롬을 밴 때리고 싶긴 한데 선픽이 우리라서 그롬 할 수도 있거든요. 아, 틱, 틱 밴하는 거 보니까 할 것 같긴 한데 그럼 진짜. 근데 얘네들이 신호를 안 줘, 이 랭 성큐들은. 이거 그냥 그롬 할게요, 이건 밴을. 아, 버즈 하려 했는데 잠깐만. 아, 버즈 하려 했는데 버즈 어디 갔어? 내 버즈 어디 갔어? 내 버즈 내놔! 이씨, 내 버즈 어쨌어? 어, 게이득. 오케이, 너무 좋아. 이야, 야, 이건 바로 그냥 재키 밴하고 셸리 해야겠는데? 아, 오늘은 일단 시참은 아직 예정이 없어요. 야, 이건 바로 재키 밴하고 셸리지, 이건. <laughs> 야, 못 참지, 이거는. 야, 이걸 어떻게 참아, 이걸. 아, 기가 막히네, 그냥. 이 셸리는 사전 선택하면 안 돼. 애들이 밴해. <laughs> 오티스 너무 좋고. 헤! 이건 몰랐지. 이거 다 찌하는 거 아니야, 애들? 잠깐만. 다 찌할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잘못하면. <laughs> 근데 그래도 셸리는 티원이 너무 중요한 캐릭터라서 미리 픽을 보여주는 게 답이긴 해요. 음, 스파이크. 스파이크 하신, 어, 모티스? 타라? 어, 타라 나쁘지 않죠. 게일, 게일 좋고. 아, 애쉬, 애쉬, 애쉬는, 애쉬는 그냥 개사기챔. 어, 애쉬 개사기챔. 응, 셸리 할 거야. 응, 셸리 할 거야. 응, 셸리 할 거야. 응, 응, 안해. 응, 안해. 응, 셸리 할 거야. 응, 셸리 할 거야. 근데 픽 하나 더 보고 살짝 생각해보죠. 우리 팀 셸리를 못 믿어. 셸리를 못 믿어 지금 우리 팀이. <laughs> 응, 안해. 셸리 할 거야. <laughs> 에, 믿어봐, 믿어봐. 어, 믿어봐. 믿어봐. 믿어봐 한번. 이거 나 신고 먹는 거 아니겠지? 끝났는데. 아, 엠지 서시도 셸리가 잡을 수 있어요.
둘 다 셸리가 잡아요. 그냥 둘 다 셸리가 잡아. 서지는 삼 레벨 이 하면, 아니 이 레벨 이 하면 다 셸리가 잡아요. 내가 보여준다니까. 이 미드 진입 못하게로 여기서 견제 대충 해주고요. 어, 저 셸로 끊겼어 또. 엠즈 이쪽 딱 봐도 체크하죠 지금. 한 번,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안 하네. 가는 척 하면은 할 거고요. 잡고 견제해주면서 밀어붙이고 하나. 어, 이건 생각 못했는디. 여튼 어, 잠깐 모티스 있으니까는 이쪽으로 갈게요. 이건 라인을 서지 있고요. 이쪽에 삼 레벨. 근데 가젯이네. 괜찮아요. 천천히. 이제 라인만 버텨줘도 됩니다. 피해주고. 어, 아니요. 어, 하네. 오케이, 좋고. 서지 잡고. 에, 미드라 했지 내가. 내 미드라 했지. 아, 내가 보여준다니까. 그 애들 지금 갑자기 저 집중 견제하는 거 이거 한 마리 잡고. 아, 저게 가재, 가재 저게 맞는다고? 개혁가 아니야 저건? 야, 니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 저 모티스 있거든요 지금 안에? 아, 없구나. 오케이. 궁 쓸 거지. 삼, 사, 오 지금. 아, 뭐야 저. 나 오늘 억까 좀 심하게 당한다? 야, 잠깐만. 아니 저게 궁이 완벽하게 타이밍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저게. 궁 이펙트 그 공격 들어가는 타이밍 끝나고 나서도 저기 이펙트가 계속 남아있는데 그거 이용하는 거거든요 이게. 나 진짜 오늘 억까 너무 심한 거 아니냐? 야, 이, 야 미친 슈퍼세라. 야, 이건, 이건 좀 아니지 이건. 야. 야, 좀 제가 제대로 해야겠는데 이제. 오버타임이라 이제 게일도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사실상. 저희 다 원거리가 센 캐릭터가 아니라. 피해주고 나올 거지. 뻔하지. 예. 아, 이스파구나. 오케이 오케이. 나 순간 왜, 왜 궁 저, 왜 나 궁 왜 저렇게 썼지 이러고 있었네. 뭐 왜 열여덟이나 보고 계셔. 하트 셸리 쓸게요 그럼. 마녀 셸리. 마녀 셸리 좋긴 하죠. 오, 오케이 good. 제가 왜 엠즈하고 다 이긴다고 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원거리에서 딜은 안 들어가지만 원거리에서 일방적으로 딜교는 가능하거든요. 한 명 잡고 오, 얘, 얘 탄창 너무한 거 아니냐? 뭐야, 얘 제일 스판데 왜 저렇게 공 썼어 아까? 야, 잠깐만. 야, 양심. 아. 어, 전화 왔다. 잠시만요.